그 다음에
나 숨으면 내 위치를 못 찾는 건지.
해담이
아니 수진이가 맞아 일로 와라. 미안 내가
이쪽으로 그 다음에 저기 해담이 이쪽 보고
어, 여긴 또 군무네. 군무야, 여긴 또? 어.
저기 저기 저기.
와.
자 그리고 이제 저기 동원이
이렇게 많은 거 모양으로 아니 아니 이렇게 보이. 약간 이런 보이.
네 너요?
나 어디 가요? 네 너요.
너요? 이쪽으로 오세요.
너무 뒤 아닌가, 거기? <laughs> 괜찮아?
아니 이렇게 돌려야 돼요.
나 어차피
그래?
이렇게 돌려야 돼요.
아.
이쪽이 앞쪽입니다.
세필 떨어지는 거 아니야, 바다로?
이쪽 보세요.
아, 그래서 V자형이 된 거구나, V자. 예, 학익진 형태. 어.
아, 각도
아니 근데 오빠 지금 여기 지역이 이래?
좁아서 그래, 좁아서 그래. 약간 뒤로 물려서 하든가.
좁아서 그런가?
물려서 하든가, 뒤로.
어? 둘이 키 차이가 완전 많이 나. 생각했던 것보다.
그러니까 저쪽 가면 안 돼?
여기 서 있으시면 돼요.
그러니까, 어, 어, 어. 우선 합시다, 연습을.
그렇지, 됐지.
물 찍읍시다, 우선 좀.
근데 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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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하게 되면 이쪽으로 갈게.
좀 찍읍시다.
여기, 여기가 내 자리 알겠지? 홍설, 홍설. 맞아요. 홍설 그게 주시면 돼요.
오케이. 우선 뭐 좀 합시다.
대칭이 맞을지 모르겠네. 자, 그러면 어저께 했던 거 한번 복습해볼게요. 각자 이렇게 부딪히지 않을 정도로 공간 살짝 띄워주세요.
어디 보고 해요? 여기 보고 해요?
앞에 보고 하세요. 자, 자유롭습니다.
여기? 서로를 보고.
아무 때나 보고 하세요. 그죠? 그러면, 아니,
나, 나 키가 똑같은 거야.
어떻게, 뭐, 박자를 주는 거 아니야? 어떻게? 그냥 바로 해?
아, 시작. 어저께 했던 거 총, 총으로 한번 돌려보고 이렇게 나갈게요.
언니랑
디테일한 거.
자. 이 시작 구호 이런 거.
이렇게 여기서 생각할 거는 구호가 나오잖아요. 제가 구호를 하면 그 즉시 다음 동작을 생각해서 매끄럽게 이어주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알겠지? 이렇게. 어, 뭐였지? 이렇게 하지 말고 그때 돼서. 자, 해볼게. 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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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! 뛰세요.
어, 여긴 잘하잖아.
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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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!
아 이거 다시 해야 돼 이거 해야 돼.
자, 얘들아, 다시 한번 해보자.
나 넘어갔다.